아, 잘 살아라.
둘이 같이. 다시 다시.
아, 행복하게 잘 살아라.
아, 소라 행복해. 사랑해요. <laughs>
뭐라고? 우리 아들, 아, 아들내미하고 며느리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잘 살고 건강하고 행복해. 잘 살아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행복하게 잘 살아. 잘 살아요. 잘 살아요. 행복하게 잘 살아.
네, 늦었어요.
잘 살아. 행복하게 잘 살아. 행복하세요. 축하해. 소리야 행복하게 잘 살아. 행복하세요. 소리야 축하해. 잘 살아. 안녕. 명수도 환영해.
행복하게 잘 사시고 싸우지 마세요.
되게 동정하게 엄청 잘.
행복해요.
소리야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
어, 소라 행복, 어, 소라 행복하고 좋은 가정 꾸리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축하해.
잘 살고요. 치킨 그만 먹고요. 저녁에 살 좀 빼고요.
살 좀 빼.
잘 살아요.
애들은 새벽 만나.
안녕.
축하드려요.
소라 잘 살아. 안녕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영수 씨 행복하게 잘 살아요. 일도 열심히 하고.
행복하게 잘 살아요. 잘 살아요.
아,
잘 살아 얘들아.
어떻게 뭐라고 말해야 돼? 대사가 있어야 돼.
잘 살아. 잘 살아.
영수야 잘 살아라.
잘 살아 영수야. 지금 찍고 있는 건가? 잘 살아.
부럽다.
영수야 행복하게 잘 살아. 오래오래.
그래,
어, 색시 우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
영수 씨 결혼 축하해요. 회사에서 회사에서 다시 봐요.
영수 씨 결혼 축하해요.
축하드려요. 행복하게
오빠 잘 살아. 행복하게 잘 살아.
결혼식도 올렸고 앞으로 싸우지 말고 잘 살자. 사랑해.
잘 살자 소리야, 고마워.